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축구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뉴스를 좋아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이적속보. 지금부터는 이강인 선수에 대해 조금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의견부터 말씀드리자면 손흥민과 이강인 사이에 일어난 상황 때문에 이강인을 깎아내리거나 평가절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강인이 런던으로 찾아가 다시 사과를 하고 손흥민도 이에 대해 글을 남기며 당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손흥민이 한국에서 뉴캐슬과의 경기를 끝으로 토론 유니폼을 받는 의미 있는 날에도 이강인이 경기를 관람하며 응원하는 모습이 있었죠. 월드컵 준비 과정 동안 두 선수 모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들의 투샷은 앞으로 월드컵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강인이 손흥민의 뒤를 이어 한국인 선수로서 자신의 이름을 확실히 남기는 선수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이강인의 이번 시즌 출발은 사실 쉽지 않은 상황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시즌 시작 전만 해도 그는 팀 내에서 자리 잡기가 어려운 상태였고 프랑스 언론에서 나오는 여러 보도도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팀 자체가 워낙 탄탄했고 각 포지션마다 감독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는 선수들이 이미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강인이 끼어들 틈이 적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강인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고 팀 내에서도 그 부분을 채워줄 다른 선수들이 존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기를 바랐습니다. 이는 팀이나 리그 자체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프랑스 리그가 5대 리그 중 하나이긴 하지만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상대적으로 큰 관심을 받지 못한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더 많은 팬과 관심을 받을 수 있는 프리미어리그나 스페인 라리가 같은 인기 리그로 이동하기를 기대했던 것이죠. 프리미어리그라면 연관된 상대 팀들과의 경기 이야기가 흥미롭고 라리가 역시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발렌시아, 마요르카 등 유명 클럽들이 있어 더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파리 생제르맹은 리그 내 경쟁이 아무리 치열해도 글로벌 팬들의 관심도가 상대적으로 낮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유로 개인적인 바람과 팬의 마음에서 이강인이 더 큰 무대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리그로 떠나길 바랐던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이 바람에는 사심이 조금 섞여 있었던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팬이 존재하기 때문에 선수도 존재하는 것이고 동시에 이강인이 팬의 시선만을 의식해 리그를 결정하거나 팀을 떠나는 것은 오히려 현명하지 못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하며 선수의 결정은 철저히 현실적이고 전략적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각자의 기준과 관점이 있습니다. 환경, 언어, 비전, 금전, 가치 등 다양한 요소를 두고 판단하게 되는데 이강인이 축구인으로서 파리 생제르맹 팀을 싫어할 이유는 거의 없습니다. 이 팀은 B클럽이며 리그에서 최고의 팀 중 하나이고 시설과 선수 구성도 뛰어나며 감독이 스페인 사람이라 소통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환경 자체가 누구나 한 번쯤 살아보고 싶어 할 만큼 훌륭하고 팀의 가치와 연봉도 매우 높습니다. 개인적인 삶 측면에서도 파리에서 여자친구를 만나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서 풀타임 주전으로 활약한다면 연봉만으로도 상당한 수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출전 시간도 적절히 조율되면서 몸에 무리가 가지 않아 장기간 안정적으로 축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됩니다. 현재 이강인에게 주어진 조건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미 우승 트로피도 짧은 기간에 다수 확보했으며 21살 때 월드컵에 출전한 경험도 있습니다. 손흥민이 22살 때 첫 월드컵을 경험한 것과 비교하면 이강인은 향후 월드컵 4회 출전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는 셈입니다. 2026년 월드컵이 두 번째 출전이 될 것이고 그 이후에도 두 번 더 출전 기회를 가질 수 있어 장기적으로 출전 시간 조율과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관리 속에서 이강인은 현재 충분히 만족스러운 상황을 누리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1월부터 약 5개월 동안의 상황을 살펴보면 이강인의 팀 내 입지가 줄어들어 당장 선발 자리를 확보하기 어렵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면 현재 경쟁자는 뎀벨레입니다. 뎀벨레는 지난 시즌 34경기 중 29경기에 출전했고 교체 출전까지 포함하면 약 1700분을 소화했습니다. 득점 기록도 챔피언스리그까지 포함하면 12골로 출전 시간 대비 효율을 고려하면 팀에 매우 중요한 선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뎀벨레 혼자만 의지하게 된다면 팀 운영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상 가능성과 과부하 문제를 감안하면 뎀벨레급의 중요한 선수를 더 필요로 하게 되고 이강인이 바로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경기 수가 많아지고 팀 운영이 복잡해진 상황에서 감독진은 더욱 많은 신경을 써야 하고 뎀벨레가 이탈하더라도 팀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리그에서 단 1패만 기록했으며 그 패배도 1위를 경쟁하는 팀의 홈경기에서 발생한 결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강인을 단순히 선발로만 쓰지 않는 전략은 팀 운영과 장기적 관리를 고려한 현명한 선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 언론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지면서 이강인에 대한 평가가 매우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팀과 팬들은 이강인의 100경기 출전을 기념하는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고 그가 아시아 발롱도르를 수상하자 대형 현수막까지 제작해 축하를 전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현수막과 이벤트가 한국인 팬이 아니라 현지 팬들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강인이 파리에서 매우 행복하게 지내고 있으며 자신의 위치와 역할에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이 잘 드러납니다. 비록 이강인의 몸값과 연봉에 비해 활약이 모두 기대만큼 드러나진 않았지만 현재 그는 충분히 안정적이고 중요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리케 감독은 챔피언스리그를 대비해 이강인을 선발로 출전시키고 선제골을 넣은 후 전략적으로 일찍 교체했습니다. 이강인은 한국에서 소화한 경기 후에도 리그 경기에서 선발로 나와 뛰었으며 오른쪽 윙어 자리에서 감독의 신뢰를 받았습니다. 비록 후반 초반에 교체되었지만 그의 평점은 8.2점을 기록하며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트리브나닷컴 등 여러 매체는 이강인의 경기력이 경기마다 더 향상되고 있으며 팬들이 파리에서 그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주말 경기 하이라이트에서는 이강인의 드리블 능력, 탁월한 테크닉, 넓은 시야, 강력한 슈팅 능력이 특히 돋보였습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팀 전체의 패스 정확도가 떨어지고 있다고 지적했지만 이강인만큼은 꾸준히 높은 패스 성공률을 유지하며 롱패스 4회 모두 100% 성공을 기록했고 최근 경기에서는 10회 시도 모두 성공하는 놀라운 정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시즌 전체를 기준으로 해도 패스 성공률 78%를 기록하며 이 수치만으로도 그의 수준이 톱 클래스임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키패스와 경기 전개 능력에서도 이강인의 역할은 돋보입니다. 특히 다가오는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이강인은 토트넘과 맞붙게 되는데 이 경기는 여러모로 흥미로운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손흥민을 응원하는 팬 입장에서는 토트넘을 응원할지 한국 선수를 응원할지 선택에 고민이 생기지만 경기의 상황과 팀 전략을 고려하면 냉정하게 판단해야 하는 중요한 매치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이강인의 활약은 팀 내외적으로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향후 시즌에서도 그의 역할과 영향력은 계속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프랭크 감독은 토트넘 팬들에게 사과하면서도 지난 시즌 팀이 17위에 그쳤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시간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승리나 우승을 기대하며 외치는 관심이 아니라 팀이 발전하는 과정에 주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현재 관심을 가져야 할 대상은 한국 선수들이며 그들의 활약에 주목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번 빅매치에서 이강인의 활약 역시 응원할 만합니다. 이강인은 이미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귀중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슈퍼컵 결승전에서는 0대2로 뒤진 상황에서 이강인의 추격골을 시작으로 팀이 동점을 만들었고 결국 승부차기 끝에 파리 생제르맹이 승리하면서 4개의 트로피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토트넘전을 이강인이 매우 잘 수행했고 파리 생제르맹은 이미 시즌 내내 풀타임 경기를 소화하며 체력적으로 지쳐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네베스만 출전해도 팀의 경기력이 달라지는 중요한 상황이었고 비록 하케미와 뎀벨레 두 선수가 결장했지만 이강인, 네베스, 비티냐, 멘데스 등 주요 선수들이 토트넘을 상대로 충분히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토트넘은 바운더벤과 로메루 같은 수비수 두 명이 골을 넣는 다소 황당한 상황도 있었으며 공격에서는 여전히 해결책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더욱 응원할 가치가 있습니다. 코너킥이나 프리킥 상황만으로도 긴장되는 경기지만 파리 생제르맹의 높은 수준의 패스 플레이와 이강인의 능력이 결합된다면 충분히 득점과 좋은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한 소년 팬과 약속한 세레머니가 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득점 후 약속한 세레머니가 방송 중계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실제로 지켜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강인은 몇 초 동안 카메라를 바라보며 손을 펼쳤고 그 소년은 아직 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챔피언스리그 AC 밀란전 이후 1년 만에 다시 득점할 때 약속한 세레머니를 카메라에 확실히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이강인이 자신의 약속을 지키고 경기장에서 멋진 활약을 펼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이며 그의 경기력과 성실함이 다시 한번 증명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